먼저 바쁘신 가운데 인구위기 극복 및 결혼문화 확산을 위한 협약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태훈 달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이영호
여러분 참 고맙고 늘 또 늘 기간에 행복과 힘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음은 이용.
제 공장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백육십구 상을 전국에서 최초로 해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선남 선녀들이 그 결혼하기 위해 힘들기 때문에 뭐 나는 솔로라는 이런 어떤 매체를 통해서 요즘 이런 그 결혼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데.
이러한 우리나라의 인구위기 시대에 우리 청년들을 응원하고 또 대한민국 희망을 만드는 이 사업에 우리 함께 참여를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잘 만나고 성전을 힘껏 펼쳐갑시다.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화이팅!